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분양사 최팀장입니다. 우선 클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용인 처인구 원삼면 쪽에 분양과 전세가 모두 가능한 전원주택 단지가 있어서 소식을 좀 전해드리겠습니다. 현장에는 모든 주택이 건축이 완료가 되어 있는 상태이고요. 일부 세대는 입주를 해서 즐겁게 살고 있는 단지의 모습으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신축으로 지어진 전원주택들이 전세로 나오는 경우가 상당히 희박하고 귀한데요. 오늘 함께 둘러볼 이 현장의 경우는 초대형 개발호재인 원삼 SK 하이닉스와 초근접거리에 위치하고 있는 지역입니다. 하이닉스가 조성이 되면 땅값도 건물 가격도 많이 올라갈 것으로 예상해서 그런지 시행사에서는 가볍게 전세로 또 분양도 가능하다라고 했으니까요. 가볍게 전세로 살아볼 주택을 찾는 분들 적극 추천드리니까 영상 주목해서 봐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아래로 내려가서 건축 세부 내용과 전세 가격 살펴보겠습니다. 앞에 보이는 주택이 오늘 함께 둘러볼 주택입니다. 토지는 도로지분을 포함해서 약 92평이고요. 건물은 3층 다락방까지 합산한 면적이 약 37평입니다. 건물의 골조는 튼튼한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시공되어져 있고 주택 내부에는 에어컨까지 설치가 되어 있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둘러볼 주택 기준으로 전세가액은 3억 8천이고 이거보다 좀 더 큰 것들은 4억대로 나온 그런 물건들도 있으니까요. 현장에 오셔서 자세하게 꼼꼼하게 살펴보시고 본인 가족 스타일에 맞는 주택으로 고민을 하시고 결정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건물 뒤쪽으로는 데크도 잘 되어 있고 일부 여백 공간도 있기 때문에 이 공간을 100% 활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기에서 바베큐를 즐기시면 아무래도 향을 등지고 있어서 따가운 그런 햇살을 좀 피하고 시원하게 그런 외부 활동을 좀 즐기실 수 있을 거로 보여집니다. 주택의 전체적인 구조는 방이 3개, 화장실 2개, 그리고 3층에는 넓은 통다락 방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주택 내부 영상 편하게 시청하시고요. 저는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오늘 둘러본 주택 어떻게 보셨나요? 요즘처럼 건축자재 값이 올랐다, 땅값이 올랐다라는 이유로 너도나도 분양가격을 많이 올려서 분양을 하고 있는 요즘에는 될 수만 있고 기회만 있다면 이렇게 신규로 전세로 나오는 물건을 찾아서 살아보는 것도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전원주택이라는 것이 장점도 있지만 반대로 단점도 굉장히 많거든요. 특히나 아파트, 공동주택에 살던 분들이 전원주택에 들어와서 잘 사는 분들도 물론 있지만 견디지 못하고 떠나시는 분들도 의외로 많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가족은, 나는 꼭 전원주택에서 살아야 된다 하시는 분들은 꼭 이 현장뿐만이 아니고 될 수만 있다면 전세나 월세로 살아보시는 것을 강력히 추천드리면서 오늘 소개하는 영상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영상을 보시고 오늘 전세 물건 관심 있으신 분들은 편하게 연락주세요. 제가 현장 직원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 현장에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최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